원스. 쌤, 저 내일 과학 전압계 실험 방법이랑 과정 좀 설명해 주세요. 내일 설명해 달라고? <laughs> 내일 시험 보는데 <laughs> 설명해 달라는 건가? 전압계 실험 방법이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건가? 전압계 읽는 거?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? 전압계를 일단, 아, 쌤 오늘 동손인데. <laughs> 자, 전압계입니다. 전압계. 전압계는 누가 전압계인지 알고 계시죠, 여러분? 여기 이렇게 V라고 써져 있으면 그게 전압계예요. 어, V라고 써져 있는 거. 아, 볼트 측정하는 거구나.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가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. 플러스 단자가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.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지에서 플러스랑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, 아니 마이너스는 왜 세 개나 있어? 얘네는 뭐냐면요, 그 측정할 수 있는 범위를 정해주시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봅시다. 값들은 뭐 다양하게 나는데, 뭐 삼 볼트, 뭐 예를 들어서 십오 볼트, 삼십 볼트, 요게 뭔 소리냐면 삼 볼트에 내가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하면 나 이 기계는 영에서부터 삼 볼트까지가 측정 범위야 라는 소리예요. 어? 내가 마이너스 단자를 삼십 볼트에 연결하면 무슨 소리야? 나는 영에서부터 삼십 볼트까지 측정할 수 있는 범위를 가진 거야. 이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플러스 같은 경우는 건, 그 건전지, 전지의 플러스랑 연결을 하고 얘는 마이너스랑 연결을 할 건데, 중요한 건 뭐냐면 세 개 중에 뭐, 뭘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. 그럴 때는 일단 마이너스 단자 값이 큰 것부터 하는 거예요. 내가 측정하는데 얘 전압값을 몰라. 그럴 때 제일 큰 것부터. 제일 큰 것부터 연결을 해 본 다음에 바늘이 만약에 뭐 여기가 영인데 여기서 왔다 갔다 해. 그럼 낮춰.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해. 그럼 낮춰. 그럼 얘는 전압이 되게 작았던 거야. 그래가지고 영에서 삼 볼트 범위에 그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 연결해가지고 가리키는 데 읽어주시면 되고, 여기가 지금 삼십오, 뭐 삼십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뭐 여기 맨 위에는 뭐 삼 볼트 라인, 뭐 십오 볼트 라인, 삼십 볼트 라인 이렇게 돼 있어서 바늘이 가리키고 있잖아. 그런데 만약에 마이너스가 만약에 삼 볼트에 연결돼 있어. 그럼 요 삼 볼트 라인에 있는 숫자를 읽어주시는 거예요. 내가 마이너스 단자를 어디에다 연결했는지 보시고요.